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알랑달랑!
좋아요? 우리 친구는 신용카드가 뭔지 알아요?
네.
네.
부모님이 신용카드를 쓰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?
네, 마트에서 봤어요.
어떻게 생겼나요?
네모난 모양에다가 약간 뾰족한 부분이 둥글게 생겼어요.
신용카드는 왜 생겼을까요?
편리하게 사용하려고요.
현금을 들고 다니는 것이 귀찮아서?
부모님이 스마트폰으로 물건을 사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?
네.
스마트폰으로 물건을 사게 되면 돈은 어떻게 내는 걸까요?
계좌이체로 하지 않을까요?
스마트폰으로 살 수 없는 물건도 있나요?
네.
어떤 물건들이 있을까요?
사람이요.
인터넷에서 물건을 살 때는 어떻게 살까요?
쿠팡으로요.
돈을 어떻게 내야 할까요?
이번에도 계좌이체?
인터넷으로 물건을 사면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?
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죠. 가격도 싸게 살 수 있고.
비싼 물건을 살 때 지폐와 같은 현금을 다 지갑에 들고 다녀야만 살 수 있을까요?
아니요, 신용카드를 들고 다니면 돼요.
만약에 차를 사고 싶은데 차가 3천만 원이에요. 그러면 우리는 3천만 원을 다 가지고 있어야만 차를 살 수 있을까요? 2천만 원만 가지고 있으면 차를 살 수 없는 걸까요?
2천만 원만 가지고 있으면 1,000만 원이 모자라니 그 차 파는 곳에서 차를 안 뽑아주지 않을까요?
더 싼 차를 사면 돼요.
갑자기 큰 돈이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은행에서 대출받아야지.
친구한테 빌려요.
누군가가 빌려줄까요?
네.
그 친구는 왜 빌려주는 걸까요?
20년이나 베스트 프렌드인 친구니까요.
야, 니 11살이잖아.
아니, 그냥 10년 동안 베스트 프렌드.
우리 친구는 다른 친구한테 돈을 빌려보거나 빌려준 경험이 있어요?
네.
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말해줄래요?
친구랑 같이 편의점에서 떡볶이랑 라면 같은 거 살 때 돈이 부족해가지고 친구한테 2,000원 빌려서 샀고, 그 다음에 친구가 목마를 때 1,000원 줘가지고 음료수 같이 사 먹었어요.
빌려줬던 돈은 다시 돌려받았나요?
아니요, 며칠 전에 빌려준 거라서 용돈 받으면 돌려주기로 했어요.
카드로 물건을 못 샀던 경험은 있나요? 효니는 최근에 작은 슈퍼에 카드만 들고 갔는데 카드로 계산이 안 되어서 물건을 못 샀어요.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?
네, 겨울에 잉어빵 먹으려고 카드 들고 갔는데 현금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잉어빵 못 먹었어요.
신용카드로는 얼마나 비싼 물건을 살 수 있을까요?
그 카드에 정해져 있는 한도에 따라 달라지죠?
1조?
신용카드는 무한정 사용할 수 있는 걸까요?
아니요, 한도에 다다라면 카드도 이제 못하지 않을까요?
여기 신용카드가 두 개 있어요. 파란 카드는 100만 원까지 쓸 수 있고 노란 카드는 2천만 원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왜 이 두 카드의 사용 가능 금액이 다를까요?
카드 회사가 그렇게 만들어서?
주연이랑 예준이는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?
아니요.
아니요?
네니오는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다는 걸까요?
<laughs> 네, 거짓말은 한 번 해봤어요.
보통은 누구나 한 번쯤은 거짓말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계속 거짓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
아무도 저를 안 믿어주지 않을까요?
주연아, 밑에 봐봐.
어?
인사 잘한다.
너 장난 좀 그만 쳐.
보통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을 믿지 않게 되고 그 사람이 힘들거나 어려울 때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지기도 해요.
제가 힘들거나 어려울 때요? 그런데 저는 혼자 다 할 수 있어요.
아니야, 너 혼자 못하는 일도 많을걸? 너 요리 혼자도 못하잖아.
주연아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. 너희 어머니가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던데?
아, 진짜?
뻥인데 진짜 가버렸네.
나중에 주연이 친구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우리 주연이는 너무 착해서 혼내지 않아요.
그럼 예준이는 혼자 뭐든지 할 수 있는 걸까요?
네. 요즘은 혼자서 공부도 하고 학원도 가고 약국에서 병원까지 가는걸요?
예준이 이제 어른이 다 되어 가네요.
너? 뻥인 줄 알았어.
주연아, 미안해.
주연이 친구, 예준이 친구는 어려운 일도 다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주연이 친구도 그럴까요?
아니요. 저는 힘들 때 친구한테나 부모님께 말씀드려요. 그리고 가끔씩 제가 돈을 안 가지고 왔을 때는 친구들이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요.
그래요? 그럼 친구들은 왜 주연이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는 걸까요?
너무 친해서 빌려준 것 같아요.
맞아, 주연이면 나도 돈을 빌려줄 수 있을 것 같아.
사실 돈을 빌려준다는 건 단순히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빌려주진 않는 거예요.
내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더 강해야 빌려주는 마음도 더 쉽게 열릴 거예요. 이런 걸 신용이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.
와, 재밌겠다.